For restricted items may vary by country. We kindly
면세점에 왔습니다. 갑니다. 우리가 탈 비행기. 영화 많다. 영화 되게 많은데? 영화 진짜 많아. AI만? 중국 냄새 낭낭한 공항.
Please take your passport.
가지고 가래.
왼손 사지로 눌러주세요. 오른손 사지로 눌러주세요. 양손 엄지로 누르세요.
하얀 거 갖고 왔어?
네.
아니, 후기 봤는데 운전할 때 너무 무섭다는 그런 말이 있었어.
어. 아직은
이게 맞네. <laughs> 디즈니랜드인데 여기? <laughs>
시내가 아니어서.
그런가. 야, 근데 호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꽤 넓다. 근데 여기는 뭐야? 여기도 호텔이야?
우와.
먼저 들어가십시다.
예.
야, 괜찮은데?
아하, 이런 냄새가.
화장실. 샤워기 있음. 뭔진 모르겠음.
이건 뭐야?
냉장고가 있는데 사용이 가능한지 모르겠다. 물 있네. 물 두 병이랑 저거 있네. 예상하이 먹으러 가는 길.
네, 택시라도
그러니까.
있는 것도 있고.
확실히 중국어가
안녕.
저 중국어. 저희는 편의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
뭐지 이게?
베스트? 나 이거 본 거 같은데?
아, 감사합니다.
아, 왕.
우와. 오케이.
시작. 짠. 맛있어요.
아, 일로 갈게.
아, 귀여워. 귀여워. 안녕.
귀여워.
야, 건물 되게 좋다. 건물이 진짜 좋은데? 미쉐린 맛집.
이거.
아, thank you. 우와, 여기. 우와, 김 모락모락 나는 것 봐.
아, 올려라. 아, 올려서 가져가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로딩이 좀 오래 걸렸어.
좋아요, 좋아요. 엄청 바삭바삭한 소리다.
어, 진짜 것 같아.
누누누누.
하나, 둘.
짠. 여기는 두 개나 같아. 아, 맞다. 이렇게 뜯어서 이 종이는 안 먹는 거라 했어.
음.
하나씩 다 넣어볼까?
하나씩 다 넣어봐야지.
야, 근데 이거 뭔가 이상해.
매운 거 아니겠지?
뭔가 젤리 같아.
어, 그래?
탈락. 나 안 먹어. 뭔 소리야?
연예인
아니야, 저기서 찍는 게 이뻐서 그래.
뭘 찍는데?
여기. 이게 우캉맨션이야. <gasps> 우와, 근데 이쁘긴 하다잉.
<laughs>
좋았어. 이렇게 하고.
아, 그렇죠.
하나, 둘, 셋.
짠. 어딨어?
가 바로 앞에 있어. <laughs> 그거. 예원 길입니다. 와. 어머, 여기 고양이 천국이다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와.
耶，快耶！
一个。你们拍合影吗？
要拍合影吗？